달성군의회는 지난 16일부터 6월 30일까지 제319회 제1차 정례회를 열고 15일간의 의사일정에 돌입했습니다. 이번 정례회를 통해 조례안 및 2024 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 등 총 27건의 안건을 심도 있게 다룰 예정입니다. 정례회 첫날 제1차 본회의에서는 3건의 5분 자유 발언이 진행됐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박영동 의원이 고령화 시대 달성군 고독사 예방 및 사회적 고립 해소, 신달호 의원이 지역아동센터 환경 개선 지원 촉구, 양은숙 의원이 공공녹지공간 조성 및 유지, 관리 방안 모색에 대해 발언했습니다. 이어서 17일부터 26일까지는 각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상정된 안건에 대한 세부 심사가 진행되며, 27일 제3차 본회의에서는 현안 사항에 대한 군정질문이 예정되어 있으며, 6월 30일 제4차 본회의를 끝으로 제319회 정례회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김은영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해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고귀한 희생을 가슴속 깊이 새기면서 한결같이 성원을 보내준 27만 국민들께 감사하다며 지난 1년의 도전과 변화로 이뤄낸 성과를 바탕으로 남은 1년의 임기 동안 국민 모두가 행복한 달성을 만들어가자고 말했습니다.